주일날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믿음의 영웅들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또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두 가지 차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구원의 차원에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즉 이 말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때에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첫 번째 구원의 차원에서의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무엇이 죄이냐? 바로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 주인이심을 부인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모든 선과 악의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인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은 자기 자신이 곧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하는 죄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용서가 필요합니다. 누구의 용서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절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그 죄 때문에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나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 죄를 용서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믿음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구약 성경으로 설명하자면 애굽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또 홍해를 건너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애굽에서 떠나서 홍해를 건너는 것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야 하고 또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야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정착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첫 번째는 애굽을 떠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믿음의 두 번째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두 번째 믿음의 차원에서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가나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워서 저들을 가나안 땅에서 몰아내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해야 될 첫 번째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로부터 모두 다 승리하느냐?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전히 구원받았어도, 내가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셨어도 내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죄 문제, 여전히 극복하지 못하는 나의 수많은 인생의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이 장애물들이 내가 믿음으로서 제대로 신앙생활하기 방해하는 것들이고 나의 발목을 붙잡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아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들을 잘라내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장애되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잘라내고 그것들을 쳐 무찔러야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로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즉 저와 여러분들을 단지 애굽에서 빼내는 것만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빼내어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무찌르고 정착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표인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그 곳에서는 구원이 우리 인생의 가장 최고인 것처럼, 맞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더 이상 구원, 구원, 구원 이야기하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구원받은 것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이로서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수없이 구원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해야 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강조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가르쳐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바로 내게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지는 것입니다. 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표인 것입니다. 어떤 것이라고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우리가 본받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목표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이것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첫 번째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해 가는 것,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이것이 나의 인생의 목표이고, 또 다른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무슨 꿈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그 꿈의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바로 이 두 가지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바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또 이럴 때 믿음은 무엇을 말하는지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그분은 홀로 주관하시고 계시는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의 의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히브리서 11장 30절 말씀은 여호수아서 6장의 말씀을 요약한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본문의 말씀이지만 여호수아 6장 말씀을 요약했는데, 여호수아 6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인하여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가 강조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여리고 성이 난공불락의 성이라는 것입니다. 굳게 닫혀버렸어요. 그래서 누구도 문을 닫아버리니까 그 안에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그런 여리고를 누구에게 붙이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허락해 놓았다. 네 손에 붙였으니 여호수아에게 붙였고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붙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설명한다면 난공불락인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여리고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여리고를 이스라엘 손에 붙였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이것이 믿음인지요. 즉 우리가 눈에 보이는 커다란 장애물, 이 어려움, 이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해 놓은 그 말씀을 붙잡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리고성은 어떤 성이었는가? 가나안의 길목에 서 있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정복해야 될 그 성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이 여리고는 당시에 가장 강력한 성이었습니다. 가나안에 있는 성에 대해서 신명기 9장 1절에 하나님께서 직접 설명하셨는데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다. 얼마나 이 성이요 두껍고 높았는지 그 성의 높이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컸습니다. 지금도 그 여리고라는 지역에 가보면 그 여리고 성터가 있어요. 저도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 어마어마한 그 두께의 그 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질렀다고 해서 그 성이 무너질 수가 있었을까? 하나의 불가사의한 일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가나안 이 정탐한 정탐꾼들도 똑같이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성을 설명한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신명기 1장 28절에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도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가나안 땅을 정복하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도저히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정탐꾼들의 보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보고를 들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을 들으니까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낙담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꺼려했습니다. 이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 생활을 38년, 즉 40년 가까운 생활을 광야에서 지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야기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네 손에 붙였다. 그러니까 이미 끝난 거예요. 저들이 성이 하늘의 꼭대기를 닿았든 그들의 이 키가 3m 이 어마어마한 키가 되든지 간에 어마어마한 이 군사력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지 아니하셨고 이미 그 성을 네 손에 붙였다 이렇게 말씀했으니까 그 말씀만 붙들면은요 끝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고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말 보고 와서 듣는 말하는 그 말을 크게 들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그 모든 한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됐던 것입니다. 내 상식으로 경험대로 한다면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 바로 여리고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것이 여리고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내게 근거를 두고 내 상식과 내 이론으로 그것을 바라본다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여리고를 점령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은 아무리 크고 아무리 위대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무너지고 깨뜨려지고 파쇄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둔다라고 한다면 불가능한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우리 손에 붙이셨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군사로 전쟁에 참여한 것입니다. 누구의 군사로요? 하나님의 군사로. 하나님의 군사로 지금 전쟁에 참여한 것이에요. 나를 위해서 내 힘으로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르는 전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동원된 거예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이 족속들에 의해서 더럽혀진 그 땅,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했었던 그 땅, 그 땅을 더럽힌 가나안 족속을 그 땅에서 완전히 멸하시고 그 땅을 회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였느냐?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것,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내 확신이 아니라 내 상식에서 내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그 일을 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과 명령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일을 능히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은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은 내 이성과 경험과 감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정복해야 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 바로 이런 것들이 믿음으로 정복해야 될 것들이라고 믿습니다. 세상은 너무 큽니다. 세상의 힘이 너무 강하게 보입니다. 또 세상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은 우리가 돌파해내고 극복해내지 못할 어떤 난공불락의 여리고성과 같은 이 거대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내 힘으로는 이 세상과 맞서서 싸울 수가 있는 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이 강력한 세상의 시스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세상 바라보면은요, 어디 한 군데도 소망이 있고 또 우리가 마음 둘 곳이 있는 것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돈을 최고의 힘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최고의 힘으로 인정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상식이 있는 성이라고 한다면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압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의 강력하고 아주 탁월한 무기나 또 훈련된 이 병사들에 의해서 무너진 것이 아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 그 여리고성을 돌게 하셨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은 7바퀴를 돌면서 마지막 나팔이 길게 울려 퍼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호성 치라고 하는 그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행할 때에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할 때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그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소리 지르는 거? 와! 어떤 분들은 그렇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리를 질러댈 때 그 소리의 함성이 그 울려서 그 벽이 무너졌다라고 합니다. 소리가 힘이 굉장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소리가 어마어마한 두께의 이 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을까요? 그 무너뜨릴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할 때 얼마나 위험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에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이었는지 아십니까? 성 주위를 그냥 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성 위에서 잘 훈련된 군사들과 무기를 가지고 있는 그 여리고성 안에 있는 군사들은요, 위에서 돌팔매기만 해도요 그냥 사람들 다 잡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매일같이 그 여리고성을 쭉 돌라고 했습니다. 무서워서 못 돌 수 있어요. 칼에 맞을까 봐, 또 돌팔매질 당할까 봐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한다고 이 성이 무너질까? 이렇게 따지지 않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그렇게 매일같이 도는 거예요. 돌 때 뭐라고 했습니까? 입 딱 다물고 아무 말 하지 말고. 인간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불평과 또 원망, 이렇게 한다고 될까? 이런 소리가 나올까 봐 돌 때 입 딱 다물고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 날 7바퀴 돌고 나서 그때 소리 질러고 하면 그때 소리 질러라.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이 순종이 거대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우리가 쉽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 그것을 바로 이 믿음의 장에서는 믿음의 위대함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식에 보면 그 크고 높은 성을 무너뜨린 것은 강력한 어떤 무기도 훈련된 군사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위험하고 너무나 긴장된 이런 상황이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돌라고 하니까 돌고 소리 지르라 하니까 소리 지를 때에 그 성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너에게 명령하니까 명령대로 그렇게 순종하느냐, 이것을 하나님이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들을 이루시길 원하십니까? 다 복을 받고 싶지요. 다 내 인생이 잘 되고 싶지요. 그러나 다 잘 되는 건 아니고요. 다 복을 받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복을 받습니까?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해보는 겁니다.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환경 바라보지 않고 사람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하루 할 수 있고 이틀 할 수 있고 세 번, 네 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섯 번 하고 여섯 번 하고 또 7일째 일곱 바퀴를 도는 것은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훈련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이런 모든 상황을 참고 견디어내면 거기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충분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의 말씀을, 순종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서 인내하면서 참아내면서 견뎌내면서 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기적을 이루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있는 모든 장애물, 여리고를 깨뜨려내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사람이 소리 질러서 그 성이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니까 그 어마어마한 난공불락의 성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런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알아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게 되면은요, 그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요 쉽게 넘기질 못해요. 하나님이 내가 한다 그러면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아는 사람은요, 그렇게 기다리고 참아내고요, 그렇게 돌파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살아갈 거 아닙니까? 모르는 자가, 어렴풋이 아는 자가 누구를 통해서 들어서 그냥 어떤 분이 있다 하더라라고 하는 이 정도를 가지고는 하나님을요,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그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아는 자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선포하는 것인데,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유일한 무기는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되지도 않았어요. 그렇다고 해서요, 그냥 지금같이 뭐 대공포, 또 비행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 폭탄을 그냥 투하해가지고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하나님이 저들에게 필요한 무기를 주셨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좀 우리에게 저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강력한 어떤 무기를 좀 주십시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혹시 그렇게 기도했을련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들에게 무기를 준 것도 아니고 다만 저들에게 하루에 한 바퀴 7일 동안 돌고 7일째는 7바퀴 돌고 나팔 소리가 길게 울려 퍼질 때 그때까지는 아무 말 하지 말고 돌고 소리 지르라 하면 나팔 소리가 길게 울려 퍼질 때 그때 함성을 질러라. 오직 이거였어요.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우리의 상식으로, 이성으로, 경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할 때에 그 놀라운 역사들이 그렇게 순종하는 삶 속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일 동안 한 바퀴 돌 때 침묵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 속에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요, 참아내는 거예요. 견디어내는 것입니다. 아무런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이 정도 예수 믿고 이 정도 기도했으면은 뭔가 역사가 좀 나타나야 되는데 아무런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중간에 멈춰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때가 있습니다. 7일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7바퀴 다 돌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나팔이 길게 울려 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때까지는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그냥 도라고 했으니까 침묵하는 거예요. 바로 이 인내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함성을 지르러 갈 때 그냥 소리를 질러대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어마어마한 난공불락의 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여리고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여리고 성을 무너뜨린다고 하셨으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찬송.